자, 지금부터 부가가치세 무실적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보면 세금 신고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가도 돼요. 자, 일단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부가가치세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과세, 저는 일반과세자니까 일반과세자 정기신고를 클릭을 합니다. 자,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여기를 클릭하면 되겠죠. 자, 확정신고 기한 안에서 신고를 하는 거니까, 자, 그걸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가세 신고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보면 사업자 번호 있죠? 확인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이 기 하반기 거 신고하는 거니까 내용 확인하시고 확인을 클릭을 하면은, 자, 밑, 정보가 밑으로 쭉 나옵니다. 정보가 쭉 나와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래쪽에 무실적 신고 있죠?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무실적 신고. 자, 이걸 클릭합니다. 아, 그러면 뭐가 뜨죠? 볼까요? 자, 요게 나옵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네, 다음 화면 이동을 하죠. 무실적이란 매출과 매입이 없는 겁니다. 자, 영영영영영영이죠. 다 여기서 신고 입력 완료. 자, 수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세금 영이죠. 매출 매입이 없으니까. 자, 신고서 제출하기. 제출하시겠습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확인 다 됐죠? 끝. 자, 끝났어요. 간단하죠? 쭉 내려서 자, 내용 확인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조약이 쭉 확인하시면 바로 무실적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아주 쉽죠? 지금까지 무실적 신고하는 법 알아봤습니다.